오늘 함께 나눌 본 말씀은 예레미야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일꾼은 참 많은 대적들의 반대와 박해를 직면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꾼으로 신실하게 섬긴 예레미야에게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세상이 알아주는 높은 자리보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바스훌이라는 자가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고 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임멜의 아들이라 말하는데, 임멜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조직된 그 24반차의 제사장 계열 가운데 16반차에 뽑힌 자입니다. 역대상 24장에서는 이제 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중 역대상 24장 14절을 보면 15째는 빌가요, 16째는 임멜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스훌은 이스라엘 제사장 가운데 24반열의 하나에 속하는 그 명문 제사장의 후손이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성전의 총감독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역할은 이제 후에 스바냐가 뒤를 잇습니다. 스바냐는 이제 당시 부제사장이었는데 총감독이 제사장 그 다음 가는 그만큼 위치가 있고 높은 고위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시 이제 이스라엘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한 신정 국가였음을 고려한다면 바스훌은 혈통과 그 가문으로 보나 또 지위나 그 권세로 보나 당시 사회적으로는 대단한 자리에 선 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스훌은 그런 사회적 위치와 자기의 권세와는 다르게 상반되고 영적으로는 심히 어둡고 무지했습니다. 영적으로는 아주 병든 자였습니다. 이는 그가 성전 내에서의 예레미야의 설교에 대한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를 구타하고 그를 나무고랑으로 채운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본문 2절이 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패역한 그 유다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전했을 때 이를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국가를 대적하고 불건전한 사상을 전파하는 자로 여겨 예레미야를 구타하고 가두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신실한 자를, 이 선지자를 핍박하는 모습이야말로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패역한 자이며 또 얼마나 완악한 삶을 살고 있는 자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리석고 또 패역한 삶의 자세로 인해 결국 그는 어떻게 됩니까? 자신을 이 영구히 누릴 것으로 생각했던 그 모든 위치와 지위, 그 권세를 잃어버리고 결박당하여 이방 땅에 끌려가 최후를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바스훌의 최후가 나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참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어디에 서야 하는지 명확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알아주는 그 자리에 서기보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먼저 바로 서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기도하며 또 말씀과 그 진리에 합당하게 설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또 진리에 합당하게 행할 때 그 은혜와 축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한다 할지라도 세상이 알아주는 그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이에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우리가 합당하게 서지 못한다면 오히려 그러한 세상의 성공은 우리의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로 인해 더 큰 진노와 심판의 자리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구해야 할 것은 세상의 성공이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닙니다. 더 높은 자리에 서는 것을 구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내가 오늘 바로 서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먼저 우리 내면과 삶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또 정결하게 거룩하게 세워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서 있는가 그것을 헤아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 얼마나 내가 바로 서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 거룩한 삶, 의로운 삶을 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또 귀히 여기시고 그런 자들을 당신의 거룩한 뜻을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세상 누구보다 더 영예롭고 또 존귀한 자로 우리가 그 하늘나라, 그 생명책에 여러분 기록되어지기 원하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되고 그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 어김없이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고 충성하는 자가 또 핍박과 고난 겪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께 진실로 충성하고자 하는 자가 마땅히 핍박과 고난을 각오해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예레미야는 사망의 길로 달려가는 그 유다 백성을 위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그에게 구원과 생명의 길을 알려주었지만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감사가 아닌 오히려 격렬한 비난과 함께 매질을 당하고 갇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을 보면 이러한 사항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전함으로써 조롱과 핍박을 받는 것은 그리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예레미야뿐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 충성스럽게 섬기고 그분의 뜻을 받들고자 했던 하나님의 사람, 충성스러운 종이 겪는 공통적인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미가야는 어떻게 됐습니까? 열왕기상 22장 1절에서 28절을 보면 그 거짓 선지자 시드기야로부터 미가야는 뺨을 맞고 옥에 갇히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역대하 24장 17절에서 21절을 보면 스가랴는 요시야의 그 약점을 지적하다 성전에서 돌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 역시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의 백성의 패역함을 설교한 채로 돌에 맞아 죽습니다. 사도행전 7장은 7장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런가 하면 사도 바울 또한 생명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 매질을 당하고 고난을 감수하며 옥에 갇히기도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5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가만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가 이러했단 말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마저 충성스럽게 성부 하나님의 뜻을 받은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람들에게 배척당하고 심지어 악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끌려가 로마 군인들에 의해 채찍을 맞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 도대체 세상 사람들은 생명과 구원의 말씀 앞에서 이렇게 조롱과 또 멸시와 또 심지어 이런 핍박으로 반응하는 것일까요? 이는 말할 것도 없이 그 자신들의 행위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빛이신 하나님 대신 어두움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그렇기에 그들은 자기들의 그 악한 본성을 지적하는, 그 죄를 지적하며 생명의 길을 제시하는 그 빛과 진리의 말씀, 그 스데반의 그 말씀을 돌로 쳤던 그 자들처럼 길을 막으며 격렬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은 어땠습니까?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대로 살아갈 때 오직 축복과 영광만 있으리라는 그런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니라. 하나님께서는 충성하고자 하는 자에게는 오히려 세상과 세상의 핍박과 고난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 말씀을 따라 경건하고 우리는 의롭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천국의 진리를 증거할 때 오는 그 시험을 여러분 전혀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도리어 마땅한 것으로 받아들여 그 담대한 믿음과 용기로 이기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잠시 이 땅에서는 복음과 믿음으로 인해 또 환난과 핍박을 받을 것이지만 장차 우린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영광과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도 해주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 3절을 보겠습니다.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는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가둔 지 하루 만에 석방해 줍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바스훌에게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미사빕이라 하시라라고 지적합니다. 마골 미사빕이란 말은 사방의 두려움이란 의미를 지닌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왜 그의 이름이 마골 미사빕이라는지, 왜 사방의 두려움이라고 하셨는지 4절에서 6절을 걸쳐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본문 4절에서 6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의 요지는 그의 이름 그대로 사방에 두려운 일이 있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가까운 사람들 모두가 칼에 엎드러지고 그와 그 집 사람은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며 그 모든 소유는 탈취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이 사건은 바스훌에게만 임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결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면 그들의 삶은 사방이 두려움으로 항상 가득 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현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잠언 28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리라. 하나님의 보호가 떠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삶이 그렇습니다. 이는 인간이 처음 죄를 범한 당시부터 확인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누가 말하지 않았음에도 자신들의 몸을 숨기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죄 없이 살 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큰 기쁨이었고 또 어디서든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었지만 범죄 후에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자체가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몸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몰라 지키지도 않았는데 몸을 숨겨야 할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그들은 범죄 후 그 사망과 그 공포와 두려움의 엄습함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떠나 악을 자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지, 초조하고 그 공포의 늪에 빠져 살 수밖에 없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만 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와 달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어떤 면모, 그 사람 동행하는 사람 면모에 대해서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통적인 특징은 아무리 두려운 상황에 닥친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절의 다윗의 고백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리고 다윗은 시편 3편 6절에서 이렇게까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참 대단한 고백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실한 성도는 여러분, 두려운 상황이 닥쳐오고 소망이 없는 듯한 상황이 내 앞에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오히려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곳은 아무리 그곳이 에덴 동산이라 할지라도 낙원이라고 해도 사망과 두려움밖에 존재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사자굴이라고 해도 다니엘처럼 평안히 잠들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바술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결국 심판을 자초한 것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확인하였습니다. 바술은 누구였습니까? 성전의 총 감독이었습니다. 교회를 책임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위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악을 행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성도라고 할지라도 누구든 우리도 해당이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다시 한번 깨어있는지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것이 나에게 거슬린다고 해서 나에게 내키지 않는 것이라고 해도 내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 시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 속하여 있던 어떤 자리에 있던 가장 먼저 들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지켜야 할 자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자리임을 잊지 않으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